저희 아테라 청약 일정은 3월 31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4월 1일에 1순위 청약 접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에서 12번째 분양인데 새물머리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 아파트가 어느 정도 위치해 있는지.
제가 네. 저희 단지는 제일 중심부에 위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새물머리 위쪽 블럭에서는 가장 중심이 되는 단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다, 그죠?
그렇죠. 최고의 이제 저는 메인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잖아요. 이제 학부모 이런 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기 때문에 당연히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요. 단지 내 유치원도 있어요. 그리고 도보권으로 해서 중학교, 그리고 여기 고등학교 부지가 그 교육부의 승인을 받아서 28년도 3월에 개교 거의 예정으로 해서 진행이 될 거면 실질적으로 여기 인근으로 해서 학원가라든지 이미 형성이 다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입주 시점에 맞춰서 이미 상권이나 이런 것들이 형성된 이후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생활 불편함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빠져든다. <laughs>
아, 빠져드나요? 제 외모에 빠져드시면 안 되십니다.
벌써 그럼 학생들이 들어오고 학생들이 1학년이 3학년이 됐을 때 저희가 입주를 한다는 거네요.
네, 맞아요. 내 자녀가 이제 안심 통학할 수 있는 장점, 최고의 장점인 거죠. 설문 이런 조사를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었나 보더라고요. 학세권이 1등이었어요. 네, 오히려 쾌적선, 역세권보다 학세권 단지를 먼저 추구를 한다라고 하니까 에코델타 아테라 굉장히 좋은 상품이실 것 같아요. 저희 단지가 들어오는 시점, 저희 주변으로 해서 만세대 가까이 입주를 하기 때문에 기본 인프라가 거의 채워질 거예요.
만세대. 그 만세대 중에서 25평의 비율은 어느 정도 돼요?
3.1%밖에 되지 않습니다. 희소 가치가 있다 보니까 신혼부부, 1, 2인 가구, 그리고 은퇴 세대, 실버 세대들 수요층이 고정 수요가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까지 붙어 있다라고 해요.
키도 여기서 얘기해도 돼요. 아, 거기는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
짠! <laughs> 저희 아테라 모형도예요.
모형도가 굉장히 큰데 총 몇 개 동이죠?
1025세대예요. 저희 총 16개 동으로 해서 1025세대로 되어져 있고요. 지하 2층에서 최고 높이 16층 높이로 구성이 되어져 있으세요.
네, 커뮤니티가 저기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아, 네, 맞아요.
예.
네, 스카이 라운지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카이 라운지가
스카이라운지가 가운데 배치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오히려 가운데 배치가 되어져 있어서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파노라마식으로 view를 볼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저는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동하기 편리하기. 괜찮네.
네.
어차피 스카이라운지는 입주민을 위한 시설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다영 과장님, 이거 뭐죠? 금방 누르시던데.
보셨나요? 몰래 눌렀는데요. 이게 저희가 아직 등록을 못했어요.
지문 인식 안 되네요. 주인이 아니네요.
이제 좀 이따가 등록을 할 거고요.
<laughs>
지문 인식에서 도어락 자체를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다 보니까 공공 이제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자재 자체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59, 84 기본 제공되는 이제 품목들이 있어요.
기본 제공되는 품목만 빨리 말씀을 드릴게요.
현관 우리 에어브러쉬 다 사용해 보셨죠?
에어브러쉬 아니요, 안 해봤는데 꼭 해본 것처럼 얘기하네.
들어오실 때 미세먼지 이렇게 털어서 네, 저희 집에 있거든요. 얘는 있어서 꼭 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욕실에 보시면 복합 환풍기. 네, 기본으로는 휴젠트 2가 들어가는데 이게 저희 옵션으로 고급형도 있기는 있어요.
복합 환풍기. 자,
그리고 자녀방 보실게요.
여기 아까 포도네요.
네, 그래서 충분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되기 때문에 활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포도어 붙박이장이, 포도어 붙박이장이 5구 타입에 들어간다.
주방 쪽에 보시면 벽 상판 부분이 엔지니어드 스톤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옵션 한 것처럼 구성이 되다 보니까 인테리어한 느낌은 드실 거예요.
네. 일단 옵션으로 했을 경우고, 기본으로는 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옵션으로 이제 되어져 있지만 기본형에도 보시면 이렇게 선반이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오히려 화장 욕실하고 이렇게 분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본형으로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뭐가 하나가 다른 게 보이지 않나요?
유리 난간.
네, 맞아요. 철제 난간이 아니에요. 84 타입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품목은 차이가 없으세요.
84에는
네.
입구 쪽에 팬트리가 들어가네요.
네. 이거는 알파 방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예.
알파룸 네, 따라서. 우와, 이거 봐봐. 화면에 나오는 거 봐봐.
너무 좋죠.
대박이다.
되게 넓게 나온다.
우와, 주방 쪽이 굉장히 넓고 거실.
이거를 내가 너무 네.
어차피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은 5구랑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예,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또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어, 59A 세대수 제일 많아요.
59A 궁금할 것 같은데. 자, 옵션 빼고 전시용품 뺐을 때 그냥 우리가 사전 점검할 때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진짜, 진짜.
다시 한번 옵션 한 거,
네. 옵션 짜잔.
옵션 넣고 전시용품 넣고 넣고, 자, 옵션 빼고 전시용품 빼고
여기에 화장을 할게요. <laughs> 옵션 뺐어요.
뺀 거, 전시 뺀 거,
자, 전신용품 빼고. 우와.
네, 기본도 좋습니다.